자, 오늘은 4일차인데 영 상태가 너무 별로여서 일단 모자 쓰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4일차인데 오늘은 뭐 친구들이 이것저것 뭘 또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막 택배 박스가 이렇게 쌓였습니다. 그래가지고 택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거 오즈모 포켓 wireless 모듈. 이거는 왜 샀냐면 이게 지금 제 핸드폰이 저쪽에 지금 오즈모랑 연결이 돼 있는데 이제 요거를 달면 기본적으로 오즈모는 혼자 못 써요. 이거를 땅바닥에 세울 수가 없는데, 그쵸? 이렇게 조그만 거를 둘 수가 있어서 여기 위에 오즈모를 세워놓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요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는데 지금 한 그때 제주도 갔다 와서 샀죠. 이제 한 2주 만에 온 것 같은데 이거 이따가 나중에 이걸로 촬영을 또 해보도록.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뜯어보다 이거 뜯다가 생각이 났어요. 이거 뜯다가 이거는 제가 이완 작품을 NFT로 조각으로 사가지고 거기서 뭐 50만원인가 이상 이걸 하면은 이걸 주는데 이게 뭐 기념품 같은 거를 선착순으로 해서 주는데 제가 빨리 해가지고 뭘 받았는데 뭐가 왔을지. 퇴사 레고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탭템이었는데 오, 이완 카드에서 제가 뭘 샀는지 시리얼 넘버랑 이렇게 이게 왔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 이완 작품, 이완 선생님의 얼굴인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근데 이 같은 레고로 이렇게 와서, 카드 이렇게 별건 없네요. 별건 없고 이렇게 하고. 다음 박스입니다. 뷰티 제품이네요. 뷰티 제품 올리브영에서 왔고요.
제가 화장품은 잘 인터넷으로 안 사는데 집에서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빠방이들 굉장히. 자, 봅시다. 이 두 개는 아임프롬에서 나오는 이거 에센스고요. 쑥, 추출품, 쑥 추출품 100%라고 적혀있거든요. 이거 다 한 거랑, 이거는 팩이에요, 팩. 팩. 제가 작년에 이걸 써봤는데 겨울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진정도 되면서 여기 아임프롬 자연 벌꿀 허니 마스크. 그래서 이게 wash-off 팩인데 발라놓고 꿀같이 이렇게 달달한 냄새가 나요. 근데 이제 한 10분이면 되고 끝나고 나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건성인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48시간 보습 지속에 피부 탄력 개선에 광채 증가, 투명도 개선 이렇게 해서 매번 그런 세일할 때나 이럴 때 보면은 약간 이렇게 패키지로 이렇게 다른 제품도 써보라고 이런 거랑 이제 그 바르는 거 요거 꿀 이거 하는데 좋아가지고 원래 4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또 2만원대에 팔고 있어서 샀고, 이것도 44,000원인데 2만원대여가지고 이거를 샀고요. 개인적으로 팩은 귀찮을 수 있는데 이 에센스 이거 끝나고 이렇게 턴오버 해도 되고 그냥 저는 그냥 바르는데 에센스 사실 분들 한번 요거 I'm from Mugwort 거, 그 다음에 팩이 다 떨어져가지고 에비브 건가? 아비브 거 요거 또 반값 해가지고 6장 샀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야, 굉장히 무거운데, 이거는 칼이 또 어디 갔어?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당근을 했는데, 당근을 제가 사고 싶은 게 너무 싸게 나와가지고 이거를 그냥 부랴부랴 주문을 했는데 잘 보내줬네요. 그래서 자, 뭘까요? 그것은 바로 뽁뽁이 잘 싸주셨네요. 그러면 자, 박효신 7집, 박효신 7집 I am Dreamer인가? I am a Dreamer, 네, 음반이었는데 이거 당근으로 제가 3만원 주고 거래했습니다. 이게 요즘에 한 7만원에서 8만원 거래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벌고 보니까 좀 상태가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초판이어가지고 제가 쿨 거래를 했고, 이렇게 CD가 뒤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렇게 박효신 씨 사진집 이렇게 있고, 7집이 Home, Shine Your Wonderland, Beautyland, 그리고 야생화. 제가 박효신 씨를 그렇게 안 좋아했는데 야생화를 들으니까 좋아가지고 이 음반을 한번 사고 싶다 했는데 알라딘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찾다 보니까 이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3만원. 그래서 나중에 만나면 여기 사인 하나 받는 게 제 목표입니다. 자, 이렇게 드리머 했고, 이거는 제가 스케줄 다니면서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때 배우랑 아울렛에 갔다가 너무 득템을 해가지고 하나 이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아디다스죠. 아, 예, 나이키죠. 나이키 가방인데, 요거 이렇게 끈, 옛날 실내화 가방이라고 하죠. 실내화 가방 나이키. 그래서 여기 자크도 이렇게 달렸고, 약간 탄탄하면서도 안에 이렇게 이게 좀 처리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어휴, 부러졌다. 안에 이렇게 신발 넣고, 여기 밑에는 이제 가죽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서 내구성이 탄탄하게. 근데 이거는 25,000원짜리인데 2만원에 구매를 했는데, 배우가 제가 작품 하나 끝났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뭐 생일이었고 해가지고 요거는 사줬습니다. 나중에 뭐 축구하러 갈 때나 운동하러 갈 때 여기에 넣고 이렇게 뒤에 메고 다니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자, 다음은 이제 아디다스입니다. 아디다스인데 무엇을 샀냐? 마스터 MG 등급인데, 좋아요. 자, 축구화를 하나 더 장만을 했습니다. 여기 뒤에가 이렇게 멋스럽고 남색에 이제 뽕이 이렇게 있는 건데, 제가 주로 축구를 하는데 좀 TF 터프가 좀 모질라 가지고 요거를 샀는데 괜찮지 않아요? 근데 가격도 이렇게 그 가죽이 이쪽 면이 되게 좀 없어 보이지 않고, 원래 좀 싼 것들은 좀 없어 보이는데 조금 괜찮아 보이고 티도 덜 나고 했는데, 이거는 세일해가지고 35,000원에, 아, 30,900원에, 원래 12만원짜리인데 아울렛 가서 파주 아울렛 가서 30,900원에 샀고, 그리고 특히 이거를 사면 다른 제품들을 40% 세일을 했었어요. 40% 세일을 했었어가지고 그때 배우는 롱패딩을 하나 샀는데 16만원 얼마였는데 다시 또 40%에다가 30%를 해가지고 8만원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택이 달렸죠. 두 개. 그리고 뒤에가 이렇게 있어서 그냥 솔직히 이거는 비 올 때 막 신는 용으로, 비 올 때 이렇게 막 신는 용으로, 뭐 이거 제가 신는다고 해가지고 뭐 감아차기를 할 수 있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되게 좀 가벼워 보이고 그래도 좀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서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거 구매를 했습니다. 자, 대망의 오늘의 마지막 이겁니다. 제 친구가 제가 격리한다고 해가지고 또 말을 듣고 그래가지고 또 이거를 음식을 보내줬어요. 근데 이게 야, 과연 무엇이 들어있는지 이렇게 보냉팩이라고 하죠. 아이스팩 하나 들었고, 오, 푸드랩 플러스 프라임 척 아이롤 400g짜리 소고기 왔습니다. 잘 먹을게요. 역시. 그리고 flat iron roast 300g. Flat iron은 뭐지? 소고기 앞다리 100%. 이게 플랫 아이언이 앞다리 300g. 요거는 chuck eye roll 등심 부분과 요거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요 마블링이 요렇게 있는 거가 맛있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맛있는 부분이 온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굉장히 잘 어둡게 나오는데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넣고 오늘 먹고 친구한테 또 인증샷을 한번 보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언박싱 찍어봤는데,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4일차인데, 이제 끝나고, 이제 책 읽고 시나리오 하나 들어온 거 있어가지고, 그거 보다가 잘 것 같습니다. 벌써 3시에요. 어제 졸려서 12시에 잤는데, 12시에 자도 11시에 일어나고, 늦게 자도 11시에 일어나고 해가지고, 살짝 생활이, 패턴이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고민이 됩니다. 일단 게임도 한번 하면서 한번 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만나요.